사랑함초배 이 회 K-장기 챔피언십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차선균, 최진호 선수의 B조 준결승이죠. 과연 김현기 선수와 만나게 되는 선수가 누구일지 무척 궁금합니다.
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예.
찾기를 열고요.
귀마 대 귀마 포진에서 졸병을 쓸면서 포진이 시작됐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면포로 차선균 선수.
예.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한에서는 차가 한 칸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 중앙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상이 이렇게 진출을 했을 때는요, 예, 지금 이 수가 정수가 돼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귀마가 진출하고 상이 나오고요. 속도가 엄청 빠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두 선수가 만나게 될 줄은 정말 저는 몰랐는데, 아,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한에서는요, 마가 진마로 진출했는데요.
네. 네.
그 수보다는 궁을 내려서 두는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포를 넘긴 목적은요, 빠른 중포로 한의 진영을 흔들어 보겠다는 뜻이죠.
네.
예, 포를 넘겼을 때는 예, 한에서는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가 가장 제일 많이 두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구, 궁을 내리면은요, 포를 넘겨서요, 계속 말을 위협하는 수가 나와요.
네.
귀마를.
네, 네.
예, 그러면은 작전대로 안 되겠죠. 지금 포가 넘겼을 때는요, 그렇죠.
네.
지금은 이렇게 한 궁을 내려서요, 수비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초포가요, 넘어서 이렇게 차를 쫓으면은요, 차가 궁성을 넘어서요, 외로운 이 차하고 명이, 병이 묶여 있죠.
네. 예.
그 부분을 풀 목적으로 이렇게 궁을 내린 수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차선균 선수는 어, 지금 김동학 사범님이랑도 많이 경기를 했죠?
예, 많이 두었죠. 예.
네. 참, 그때마다 어떤 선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차선균 선수요.
네.
아, 굉장히 한 수 한 수가 꼼꼼하고 치밀적으로 움직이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기물들이. 예, 포진에서 아주 밝은 그런 수들을 많이 연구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최진호 선수를 또 보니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잘 두더라고요.
예.
네.
지금 이렇게 차가 올라오는 수는요, 끝에 있는 외로운 병을 이렇게 풀면서요, 차대를 할 목적으로 이렇게 차가 올라섰습니다.
네. 네. 그런 소리군요. 네, 최진호 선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초를 잡은 지금 차선균 선수죠?
예.
네.
지금 상황에서는요, 이렇게 중앙상으로 병을 잡고요, 마가 다시 중앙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런 수들이 있는데요. 그런 수들을 예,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수가 되는가 하면요, 이렇게 중앙상으로요, 이 병을 잡아요.
네. 예. 아, 그렇죠.
잡으면 당연히 병으로 잡겠죠. 추후에 이 마가요, 중앙으로 나오면서요, 이 병과 마를 동시에 위협해요.
네.
예, 그런 수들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지금 그 수를 택하지 않고 조를 올렸습니다.
자, 네, 네,
조를 올린 수는 어떤 수인가 하면은요, 마가, 초마가 이런 자리로 진출해 가지고요, 상과 마와 포를 활용해서 양병을 잡겠다는 목적으로 지금 조를 올렸는데요.
네, 네, 네.
예, 한에서는 그 눈치를 채고요, 병을 당겨오면서 역습을 했어요.
그렇군요. 네.
다시 조를 달라고.
아, 네.
예, 지금 귀포에 졸이 걸려 있지요.
네.
걸려 있지만은 잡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잡게 되면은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 면포를 넘겨서요, 한의 차를 위협하기 때문에, 예, 지금 잡을 수는 없는데 간접적으로 위협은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이 중요한 상황인데요.
네.
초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예. 여기서는 지금 실전에서는 차가 들어서면서요, 예, 병을 위협했는데요.
네. 자, 두 선수.
지금, 예, 지금 여기서가 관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병을 어떻게 움직이면은 좋을까요? 여기서.
어, 지금 이 병을, 병을 움직이는 게 중요한 지금 순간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예. 그렇죠.
네.
병이 걸려 있으니까요.
네네.
병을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중앙으로 이렇게 모을 수도 있는데요.
네.
모으게 되면은 당연히 산길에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저렇게 앞으로 진출하는 게 더 좋은 수인가요?
예.
네.
진출을 했는데요.
네네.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초에서는 어떤 수가 있냐면 이게 조를요, 이렇게 당겨오면서요, 한 말을 위협할 수가 있어요.
네.
포한테.
아, 네.
예. 당겨오면서 위협을 하거든요.
네네.
근데 당겨와서 말을 위협했어도요, 잡을 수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 말을 잡게 되면은요, 다시 차가 와서 역습을 해요.
네.
이렇게 역습을 하니까요, 포가 넘어올 때는 다시 말을 잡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안 되겠죠.
아, 그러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조를 올렸는데요.
네.
저 같으면 이렇게 조를 이렇게 당겨오면서요, 말을 계속 위협하는 것이 참 좋았는데 그 수를 택하지 않고요, 조를 올려서 중앙을 탄탄하게 하네요.
네. 네.
예.
일단은 탄탄한 형태를 유지하고 싶었나 봅니다.
예.
네, 지금 한을 잡은 선수가 바로 최진호 선수고요. 초를 잡은 선수가 차선균 선수입니다.
예. 지금 조를 당겨왔으면은 참 좋았었는데 지금 그 수를 택하지 않고 조를 올렸네요, 중앙으로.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요, 지금 상황에서도 다시 이렇게 사, 기쌍이 나가가지고요, 계속 그 병을 위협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렇네요.
병을, 독병. 예. 상이 나오면서요, 이 병을 위협하면은 참 좋죠.
네.
예, 병을 위협하는 수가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긴 상으로 병을 취할 수 있게 됐네요. 되네요.
예.
네. 자, 저런 독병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죠?
예, 그렇죠.
네.
지금 포를 넘겨서요, 다시 말을 위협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조를 당겨오는 수와 포를 넘겨오는 수를 이런 수를 뒀는데요.
네.
지금 마가 움직이면 당연히 병이 잡겠죠.
그렇죠.
근데 수순적으로 다시 차를 쫓고요.
네.
차가 피했을 때 다시 계속 마가 걸려 있으니까요.
네.
예, 이런 수들도 잘 지켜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마가 걸려 있으니까요.
네.
움직이지 않으면 잡으니까요. 뒷수가 없어요. 지금은 졸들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으니까.
네.
지금은 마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원위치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입궁하는 수는 그다지 좋지 않아 보입니다.
안 좋죠. 네.
예.
그러면 우변으로 빠지는 거는요?
우변으로요.
네.
다시 원위치로 가야 되겠죠.
네, 원- 어, 원위치가 지금 제가 이제 우변으로 빠진다는 얘기를 했는데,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조를 당겨온 목적은 어떤 뜻인가 하면은요.
네네. 예, 네.
지금 한 포로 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잡게 되면은 차가 다시 와서 포를 위협하니까요.
네네.
예, 졸병대가 되면서 초가 활발하죠.
아, 네.
예, 그런 수들이 싫기 때문에 지금 조를 감히, 과감히 당겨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떤 수가 있냐면요. 조를 당겨오면서요.
예. 네.
포가 장군을 부를 수가 있어요. 하선에.
아, 네.
장군을 부르면서 다시 차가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 수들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초에서는.
그렇습니다.
예.
차선균 선수는 이것저것 지금 생각이 많다라는 거가 보이네요. 그죠?
예.
네. 지금 김동학 사범님이 차선균 선수랑 경기를 많이 예전에 해봐서 그런지 마음을 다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닙니다.
네.
그때그때 한 수 한 수에 따라서 좋은 수를 찾아내야 되겠죠.
어, 그렇군요.
예. 예.
오늘 차선균 선수 컨디션 어때 보이나요?
글쎄요. 지금까지는 잘 두고 있는데요.
네.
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음. 지금 졸이 걸려 있죠.
네, 그렇죠.
졸이 걸려 있는데요. 지금 상황은 잡을 수가요. 지금 상황도요. 잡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다시 차가 오거든요.
네. 네.
차가 오게 되면은 그 포를 지키는 방법은 다시 넘어가면은 병을 잡으니까요.
그렇죠.
차포가 결국은 묶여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묶여 있으니까 다시 차가 올라서서 조를 지켜줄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기쌍이 나가서요. 병을 위협할 수도 있어요.
네.
어떤 수가 더 좋은지는 봐야 되겠습니다. 예, 실전을 통해서 봐야 되는데요.
네.
지금 기쌍이 나가는 수도 참 좋아 보이는데, 예, 기쌍이 나가면서 병을 위협하는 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은 예, 어떤 수를 두면 좋을까요?
네.
기쌍이 나가서 둘 수도 있는데
네.
기쌍이 나와서 둘 수도 있어요. 병을 위협하거든요. 그러면은 차가 진출해서요, 병을 위협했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상이 나가는 수가 아니고.
네. 지금 차선균 선수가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네요.
예.
네. 지금 하늘 잡은, 하늘 잡은 최진호 선수.
예, 지금 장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병을, 병이 걸려 있거든요.
네.
예, 면포를 넘겨서 수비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포로 조를 잡을 수도 있어요. 예, 여러 가지인데 과연 어떤 수를 택할지. 지금 예를 들어서 면포를 넘긴다고 하면은요, 차가 와서 차포를 묶어놓는 동시에 병을 위협하니까요.
네. 네.
그런 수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지금 한에서는요, 한 포로 조를 잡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있죠, 차로 병을 잡는다면요, 한의 면포가 중앙상을 잡으니까요, 싸움이 벌어져요.
네. 네네. 네.
그런 수들이 남아있으니까요.
지금 포가 조를 채고요.
예, 지금 누, 어느 분의 수읽기가 더 정확한지는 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 같으면은요, 초차로 병을 잡을 수가 없어요.
아.
잡게 되면 어떤 수가 있냐면은요, 병을 잡게 되면은 한 포로요, 중앙상을 잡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은 한 마한테 차도 걸려 있고요. 차가 걸려 있으니까요. 차가 움직이면서 선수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말을 이렇게 위협하면은요, 사를 올려서요, 다시 차를 위협하기 때문에 후수가 돼요. 그래서 병을 잡고 상을 내주면은 안 되니까요, 잡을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렇죠.
네,
후수가 되면 안 되죠.
그렇죠.
자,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수를 둘까요? 상이 나와서 다시 병을 위협했네요.
아, 상이 나왔네요. 그렇죠.
지금 병을요, 올렸네요.
네.
어떤 수인가면은 지금 속도가 무지, 무지 빠르고 있는데, 예, 상이 뜬 목적은요, 한 말을 위협했죠.
엄청 빠른데요. 네네. 아.
에, 지금 초졸로는요, 이 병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예.
왜냐하면 중앙상한테 이 포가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어요.
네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상이 떴는데요.
네.
지금 한 마와 사를 동시에 위협했죠.
네.
마와 이 사를 동시에 위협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사대를 하고 마가 이렇게 진출하면서 수비를 갖춰야 되는데요.
네.
지금 최진호 선수가요, 말을 포기하고요, 병을 올려서 조를 잡았습니다.
네.
이거는 어떤 수인가요? 말을 잡으면서 다시 한 포가 걸렸죠.
네네.
예, 지금 이 수는 수읽기 착오가 아닌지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지금 뜻대로 보면은요, 조를 잡고 다시 그 작전을 쓰려고 하는데요.
네.
다시 조를 잡고요.
병이.
예, 초상이 이 한 포를 잡았을 때요, 다시 이 포까지 취해갔다는 뜻인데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수들이 있어요. 계속.
같이 잡았네요.
그렇죠.
예, 포를 잡으면 같이 잡겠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기물 교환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 초에서도 물러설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초상으로 포를 잡아야 됩니다.
네, 상의 취해야죠.
예. 예, 지금 잠깐 멈칫하고 있는데요.
네네.
수수는 잡아야 됩니다. 먼저.
네, 네, 그렇습니다.
한에서도요, 병으로 포를 취하고 지금 중반 전투가 벌어지는데요.
네네.
과연 누구의 수읽기가 정확한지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냥, 그냥 제가 볼 때는 한의 형태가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네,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예, 지금, 예, 지금 현재 상황은요, 한포와 초포가 대를 했고 한마가 잡히면서요, 초에 양졸이 잡혔거든요.
네네. 예. 아,
결국은 지금 병까지 잡혀가지고 결국은 마와 조를 대한 국면이네요.
네네네. 아, 그렇군요.
지금 상으로 병을 취하면서 선수가 돼요. 어떤 선수인가 하면 양수겸장에 패하거든요.
어, 네네. 아, 그렇군요.
예, 말을 취할 수가 없어요.
네.
당연히 그 수를 보고 한에서도 사를 다듬면서 수비를 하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양수겸장이 지니까.
네.
지금 초에서는요, 이거 원앙상이 돼버렸죠.
네.
상과 상이 원앙이 됐어요. 지금 초마는요, 예, 이런 자리로 후퇴를 해서 포를 위협했네요.
네.
그런 자리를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 마가 뒷걸음질해서 이런 자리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수를 둘 수도 있고, 예, 한데 지금은 포가 다시 넘어갔네요.
네.
예. 외포니까요. 포는 살려야 되겠죠.
그렇죠. 포를 뺏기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초의 입장에서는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차가 들어서면서요, 이렇게 차포를 이렇게 묶어 놓는 수가 있어요.
네. 네네. 네.
움직이지 못하게끔, 예, 묶어 놓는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수들도 있는데요. 지금 중반 전투가 일어나면서요, 기물이 많이 교환이 됐죠.
네. 그렇죠.
차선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많이 교환이 되면서
하나,
어,
지금 형세는요,
둘, 셋, 넷, 다섯,
네.
초에서는
여섯, 일곱, 여덟,
마가 하나 많고요.
열.
그렇죠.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두 선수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차선균 선수가 초읽기를 한번 썼습니다.
예,
네. 자, 최진호 선수가요, 차선균 선수 많이 연구해 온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준결승이 관건이니까 많이 지금 상황에서는 차로 포를 묶어 놓지 않고요, 상으로 조를 잡았네요.
그렇죠. 네.
이건 어떤 뜻입니까?
상으로 조를 잡다.
예,
네. 상으로 병을 잡았죠, 지금.
예, 그렇죠.
네. 그럼 병, 네, 병이 또 상을 취하죠.
지금은 당연히 병으로 상을 취하고요. 예, 지금 초의 작전은 다시 상이 와서요, 중앙상으로 병을 취하고요, 다시 중앙상을 잡아내갔다는 뜻인데, 에, 지금 한에서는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네. 네네. 네.
어, 귀마가 돌았네요.
말을, 네, 견마로.
예, 그 수보다는요, 이 병을 이렇게 피하면서요, 그 수를 풀어줄 수도 있어요.
네. 아, 그 방법도 있군요.
지금 이렇게
네.
다시 상이 떠서요, 말을 위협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한마는요, 걸려있죠.
네.
걸려있는데 갈 자리는 별로 없어요.
그렇네요.
이렇게 원위치로 가야 되는데 지금 과감히 포기를 하고요, 한마를 포기를 하고 공격으로 나섰네요.
네.
예. 지금은 중요한 순간인데요. 지금 초마가요, 이렇게 변에 와 있어서요, 이 병한테 지금 견제를 받고 있어요.
네.
예. 지금 한에서는 수순이죠.
지금, 그렇죠.
차 장군을 부르고요, 추후에 상을 취하겠다는 목적으로 장군을 부르면서요, 한, 예, 초마의 활동 범위를 못하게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그렇죠. 네.
예. 당연히 지금처럼 궁을 내리는 수가 좋아요.
네.
추후에 어떤 수가 있냐면요, 사를 올리게 되면요, 궁을 틀은 후에요, 이 중앙상이 계속 풀면서요, 포와 사를 동시에 놓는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아주 무서운 게 숨어 있었네요.
예,
네. 역시 궁을 내렸고요. 자, 최진호 선수, 차선균 선수 아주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너무 재밌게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예. 지금 초에서는요, 끝선으로 가서 차포를 묶어놔야 됩니다.
네. 네.
서로서로.
그렇습니다.
예, 포를 앉히지 못하도록 형태를 우형으로 만드는 거죠.
네. 네.
예. 지금 한에서는 어떤 수를 둘 수가 있을까요?
어, 한, 네.
지금은 한에서는요, 면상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살을 내려서 포를, 차포를 풀어줘야죠.
네. 예. 아, 풀어야죠.
예. 예.
네.
묶인 기물은 빨리빨리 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면상을 나와서요, 중앙상을 풀어줄 수도 있는데 궁을 틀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궁을 틀은 수는요, 어, 좀 중앙상을 풀어주는 목적이에요.
네. 네.
중앙상을 해방시키겠다는 목적입니다.